모두 힘들어하는 시기에 저희 학원에 있는 친구들이 단 한 명도 그만두지 않았어요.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 진짜 그 마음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애들하고 선생님들도 다 같이 그 잘 지켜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대구 북구 침산동에서 구 년째 푸르넷을 운영 중인 샛별 푸르넷 원장 이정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정민 선생님과 육 년째 푸르넷을 운영하고 있는 이은혜입니다.
저는 개인 과외를 하고 있었고 학원도 운영을 하고 있었고요. 문화센터에서 인성, 경제, 경영에 관련된 강사 일을 하였습니다. 혼자 운영을 하다 보니까 한계점을 느끼게 되었는데 푸르넷은 온오프 시스템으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푸르넷을 선택하였습니다.
금성출판사에서 교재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저희가 선생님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지도학습 자료 시스템이 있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회원들이 학습이 부족하거나 선행학습을 할 때 집에서는 온라인으로, 공부방에서는 오프라인으로 병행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었습니다.
혼자 초등과 유치부 수업을 했을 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전담 선생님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무렵 제가 이제 은혜 선생님께 부탁을 드렸고 지금 육 년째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점 미팅 때 정민 선생님께 공부방 운영에 관한 궁금한 점이라든지 제가 고민하고 있던 점을 물어보면 친절하게 잘 알려주셨고, 늘 하면 된다, 할 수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응원해 주셔서 처음에 함께 하자고 제안했을 때 걱정 없이 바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일 호점과 오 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하나가 더 있어요. 거기에서 열 명 남짓 되는 회원들이 오고 있는데 날씨에 따라서 아이들한테 굉장히 마음이 애가 쓰였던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 하나 오픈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였는데 오픈하면서 공간적인 분리도 되고 홍보 효과도 두 배로 나는 것 같아서 정말 잘 선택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공부방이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데 현관문 앞에 불빛 나오는 간판이 있어요. 지나가다가 그 불빛만 보고도 아이들이 뛰어 들어오는 부분도 있거든요. 저희는 지금 방학이라서 원래 수업 시간은 한 시로 정해져 있지만 아이들이 열두 시에도 오고 열한 시에도 오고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하거든요. 공부방에 꿀 발라놨다고.
일 호점은 어린이집 경력을 살려 제가 저학년과 유아 회원들을 케어하고 있고요. 이 호점은 정민 선생님이 초등 고학년을 위주로 수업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입장에서 회원들의 학습 능력이라든지 태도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점과 정민 선생님이 봤을 때의 또 다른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 입장에서 보는 것들을 조합을 해서 조언도 받고, 아이들도 선생님이 바뀌니까 분위기도 조금 달라지고 해서 교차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잘한다, 케어를 잘한다, 그리고 아이들의 안전사고에 중점을 둔다라는 그거를 어머님들이 많이 찾고 있거든요. 그런 게 홍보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서 소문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한글을 읽을 때 발음이라든지 연필 잡는 방법, 아이들이 말을 했을 때 언어 교정이 들어가야 된다든지 그런 부분에 조금 아이들에게 마음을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유아회원 같은 경우에 다섯 살 친구들도 있거든요. 화장실 가서 이렇게 옷에 실수했을 때 수업하다가 막 달려가서 씻기고 또 여보로 저희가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엄마니까 저도 그래서 아마 그런 것도 다 가슴으로 안아주면서 이렇게 어머님들과 그러한 일이 있었다, 야단치지 말고 조금 더 어머니 이렇게 다독여 주시라고 이렇게 상담이 가능했던 것 같고, 제가 또 그러고 있으면 정민 선생님이 또 열심히 밖에서 수업을 해주셔서 케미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 질문지를 받았을 때 그냥 오 년 후의 꿈이라는 자체가 단어만으로도 너무 설레었고요. 지금 제가 푸르넷 교사로서 친구들과 함께 추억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아회원이 한글을 배우면 저희한테 이렇게 편지를 한 번씩 써주거든요. 지난 스승의 날 저한테 편지를 써주는데 푸르넷 궁극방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적어온 거예요. 맞춤법은 다 틀렸지만 자신이 선생님에 대한 마음을 전달한다고 어머님께 부탁을 해서 이렇게 적었다는 거에 대해서 고사리 손으로 글씨를 써줬다는 거, 그리고 저한테 마음을 표현해 준 거에 대해서 너무 뿌듯하고 기뻤습니다. 그 친구들을 보면서 푸르넷 한글 선생님 하면 이은애 선생님 이렇게 기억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에게 은혜 선생님은 파트너인 것 같습니다. 믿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수식어가 필요 없는 파트너.
정민 선생님은 저에게 너는 내 운명. <laughs> 정말 이렇게 케미가 잘 맞는 운명적인 파트너를 만나는 건 아마 저의 복인 것 같습니다. 항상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 서로 잘하는 거를 하자. 업무를 저희가 나누는데도 각자 잘하는 거를 할 수 있도록 배려를 되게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선생님 생각을 꼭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조금 걱정이 많은 타입인데도 선생님을 믿고 지금까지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벤트라든지 행사 준비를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두루뭉실하게 얘기를 하면 은혜 선생님께서 진짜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로 완벽하게 다음날 다 맞춰와요. 그러한 둘이의 케미가 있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지금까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처음 선생님과 시작할 때 웃으시며 저에게 오 년 동안은 헤어질 수 없다 라고 노예 계약을 맺었는데 벌써 그 오 년이 지나고 새로운 오 년이 시작되었어요. 지난 오 년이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던 것처럼 앞으로도 공부방 친구들과 즐겁게 공부하며 좋은 추억 만들어가요. 너는 내 운명 정민 선생님, 이제는 제가 노예 계약 오 년 하겠습니다. <laughs> 앞으로 쭉 함께해요.